앞만 보면서 달려온다. 모두 잘 될 거라고 난 믿었어.
땀 흘리며 힘껏 달려왔지만 끝은 보이지가 않는데,
아름다웠던 시작들은 하나도 기억해낼 수가 없네.
이 길의 끝은 있을까? 더는 달릴 용기가 없네.
아직은 포기하지 마. 우리가 함께 할 테니 넘어져도 슬퍼하지 마.
두 손을 마주 잡고 또다시 달려봐. 너의 곁에서 늘 함께 할게.
오늘은 그대의 날, 함께할 우리의 꿈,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어제보다 아름다운 미래, 희망찬 내일을 너와 나 함께해. 엠비케이에스 with you.
이야, 너희 공명 오솔레미요? 오솔레미요. 아, 끝내요? 아, 누가 이게 주네요? 아, 이명숙 선생님 성악가 겸 방송인 어디 계세요? 이명숙 선생님? 어쩐지 앞에서 보는 폼이 틀리더라. 예술인은 예술인 보는 모습이 틀려. 그죠? 쟤들도 내년에는 품바 콘서트 갑니다. 이백삼십 군데 예약이 돼 있어. 어, 내년 다 후년까지 쫙 돌아야 돼. 어. 오솔레미요. F로 해주세요. F. 마이크 주시고. 마이크. 그렇지. 요거 좀 쳐주시고. 예. 이왕이면 무대 위에 올라오셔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예. 마이크 주세요. 사회자님. 예. 이따 이제 좀 이따가 우리 공연 끝나면 이제 선물은 저 선생님이 드릴 겁니다. 박종호 선생님께서. 야, 이분 마이크 잘 좀 올려주세요. 자, 인사만 하시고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인으로 무명 십팔 년째, 성악가로는 이제 한 삼십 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 김규봉 재단 이사장님과는 저희 남편께서 사십 년 우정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고요. 제가 사 년 전에 한번 왔었습니다. 사 년 전에 한번 이 무대, 어, 이 재단, 요 골프대회 칭찬이라는 장학회 모임에 왔었고요. 뭐 벌써 이게 나와요?
아, 저더라고. <laughs> 그지기 마치 예술가는 이런 거 안 받는 거예요. 쪽팔려서. <laughs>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오늘도 와서 느낀 감정이지만 가졌다고 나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여유 있다고 나눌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참 어려운 결단하셨을 텐데 시작하셔서 그 긴 시간 동안, 어, 많은 또 우리 학생들, 정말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문제가 이 청소년들이에요. 정말 우리의 후배들, 우리의 남은 이 젊은이들이 앞으로 우리 뒤를 이어서 잘 살아가도록 이끌어주는 게 참 우리의 과제인 것 같은데, 그 앞장서시는 그 모습 정말로 존경스럽고 또 그저 그냥 바라보는, 음, 사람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어, 뭐 저는 군산 지역이 아니지만 뭐 우리 사모님께서 이제부터는 북박이야 하고 <laughs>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해마다 또, 어, 철마다 행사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도 오늘 다짐해 봅니다. 음, 원래는 좀 신나는 음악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꼭 이 음악으로 우리 회장님께 기운을 북돋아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오솔레 미오 선택해봤습니다.
오 나의 태양. 오 나의 태양.
뭐 또 한 곡이 듣고 싶으면 그 노래가 끝나고 여러분이 박수를 쳐주시면 가겠습니다.
네, 우리 김규봉 이사장님이 오 나의 태양이랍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면서 음악 주십시오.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올 때 하늘의 맑은 햇빛 친다. 들어갑니다. 자, 이래가지고 앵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 계신 회원님들도 정말 존경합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누군가와 함께 나누고 싶다는 생각은 하지만 그걸 실행에 옮기는 거는 참 힘든 일이거든요. 꿈이 있는데 꿈을 펼치지 못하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꿈을 피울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정말 큰 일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신나는 노래 한번 해야 되겠죠?
네.
네.
신나는 노래 곡목은 영원한 친구.
영원한 친구.
영원한 친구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사회복지, 군산시 사회복지 정악회 모든 여러분들은 영원한, 친구입니다.
영원한 친구!
음악 주세요! 영원한 친구.
바람을 맴도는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의 꿈을 키우며 살아요. 함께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자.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이거 너무나 잘해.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예! 넓고 넓은 밤하늘 수많은 별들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어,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친구, 친구, 맑은 날, 인생.
예!
One, two, three, four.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친구, 친구, 맑은 날,
예! 자, 다 같이 붙여 했어! 둘, 셋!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친구, 친구, 맑은 날,
예!
One, two, three, four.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친구, 친구, 맑은 날, 에브리바디!
예! 한 번 더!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친구, 친구, 맑은 날, <laughs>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야, 우리 이명숙, 예, 와, 소프라노 성악가 대신 우리 또 방송, 방송도 많이 나오시고 이런 분이 딱 앞에서 쳐다보니까 어쩐지 긴장되더라. 저도.